<laughs> 어, 오늘도 여전히 shut the fuck 같은 공기, 비를 내뿜기 전의 날씨, 그리고 태풍 매미가 온다고 하더라고요. 아, 매미 아니었나? 아, 근데 오늘 내가 약속을 잡았어요. 뭔 약속이냐면 이제 내가 인스타는 맨날 여기 띄워놓는데 인스타 업데이트를 안 한다고. 날씨가 안 좋잖아. 난 핑계고 날씨가 안 좋은 거보다, 아유 죄송합니다. 잠깐만 보실게요. 제가 사실 사진 찍는 법을 몰라요. 인생샷 한 번 건질 때마다 올리는 거라서 몇 달에 한 번 올라가는 거예요 사실. 인스타 보면은 제 사진도 없어요 거의. 어, 물건 사진, 푸딩이 사진입니다. 여기는 진주 일하고 있는 곳이에요. 아 진짜 이거 코로나가 심각하긴 해요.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진짜로. 우와, 영상 찍기 진짜 좋다. 날씨는 구린데 물론 네, 내 얼굴도 예. 그렇다고 저를 해코지하지 말아주세요. 야, 오늘 진짜 너한테 좋은 소식이야. 너 같은 여자한테 정말 좋은 소식이지. 내가 오늘 사진을 배운다고 했잖아. 설마 너한테 배울 일은 없는 거잖아. <laughs> 아 근데 요즘에 진주 사진 많이 찍더라고요.
왜요? 왜 없는 거죠?
인, 인, 인스타에.
저 요즘 사진도 잘 늘었어요, 사진이. 제 인스타도 팔로우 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 내가 사진을 어쨌든 배우잖아?
네.
오늘 인스타 스타한테 디엠을 보내봤어. 사진 찍는 법 알려줄 수 있겠다. 그래서 넌 뭔데? 근데 그분이 여자가 아니야. 나도 남자잖아.
네.
그러니까 남자로 불렀다는 거야. 너한텐 정말 좋은 소식이지. 남자를 파멸시키는, 꼬셔버려, 죽여버려, 터쳐버려.
아, 뭐래요.
와, 우산도 없었는데요? 와가지고. <laughs> 아, 여자친구 있으니까 반하지 말고. 아, 근데 얼굴 왜 화장했어요? 아까랑 딴판인데요? 그리고 단추는 왜 푸셨어요? 아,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남자 만난다니까 그냥. 아, 그냥 제주의 남자들이랑 다 똑같아요. 그냥 성별만 틀릴 뿐이지 그냥. 꼬셔버려, 죽여버려. 좋아해요? 아, 조금 오늘 중국 지금 그렇게 하고 찍는다고요?
아, 예.
이거 보이시죠? 차 보이시죠? 그리고 근육맨 좀 멋있게 나오고 있죠?
네.
네, 한번 볼게요, 펜샤님. 아니 왜 얼굴을 확대하세요?
뭐 얼굴 잘 나오게 찍으면 잘 찍은 거 아닌가요?
아니 생긴 게 이상한가? 아니 나 왜 사진만 보면 얼굴이 개 씨빠, 원래 실제로 이런가 보다. <laughs> 갑자기 가방을 왜 맸어요? 이상하게.
왜요? 왜요?
<laughs> 아니 가방을 벗고 있었는데 왜 맸냐고.
아, 이게 편해가지고요. 오빠, 이 가방 이거 한번 빌려줘요.
이걸 빌려달라고요?
어떻게 매야 될까?
뭐 여자랑 남자랑 틀릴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, 그걸 왜 매는지 이유부터 설명을 <laughs> 해주세요.
아우, 예쁘잖아요. 발렌시아가. <laughs>
안녕하세요.
지금 바로 찍고 있는 거예요?
예, 예, 안녕하세요. 아, 브이로그라서. 어때?
뭐예요?
왜? 마음에 안 들어?
아, 새 친구잖아요. <laughs>
아, 아 친구예요, 진주랑? 아, 근데 그렇다고 너무 속 보인다. 카메라 찍고 있는데. <laughs> 진주 이런 애예요. 진짜 이런 년이 제일 나쁜 거예요. 아, 진짜로 내가 니 둘이 친구인 거 어떻게 알아?
저희 짱친인데?
아, 진짜로?
저희 베푼데요.
이분 팔로워 몇 살이죠?
이십만.
거의 내 헤로판 계정급이네. 아, 제가 일부러 사진을 안 찍는 게 아니라 제가 사진을 못 찍어가지고 가끔씩 누가 찍어주거나 어쩌다 찍었는데 잘 나올 때만, 그럴 때만 올려가지고 나 지금 팔로워가 몇만 명 빠졌는지 모르겠어, 인스타. 왜?
핸드폰 떨어졌어요.
빗물이니?
여기로.
아니 아니.
케이스 킥을 잘했다. 인스타 이십만이면 존나 높은 거 아니야?
높죠?
그러면은 사진 좀 인생샷을 오늘 찍어보려고.
어, 일단은 사진을 그 사진을 찍기 전에 일단은 형의 사진을 먼저 한번 제가 확인을 해봐도 될까요?
에 에. <laughs> 누가 이렇게 설정해주거나 찍어주는 거 아니면 잘 못 찍어요.
사진을 잘 찍네.
잘 찍는다고요?
음식 사진.
진짜 한 대 저 까버리고 싶어요.
어, 음식 사진을 형이 잘 찍네.
그나마 제일 잘 나온 사진이 뭐예요, 저? <laughs> 그건 제가 찍은 게 아니잖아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아예 얼굴이 안 나오는 거.
음, 음.
<laughs>
절대 노린 거 아닌 거 알죠? 일단은 제일 큰 문제점은 형 핸드폰 아이폰 아니죠? 그 사진의 느낌이.
에? 이, 이거 다 아이폰인데요? 자, 한
아, 진짜네? 그래서 한번 형을 카메라로 한번 몇 장을 찍어보겠습니다.
이면 되죠?
아니야, 아, 형 왜 얼굴을
<laughs> 야, 어떻게 찍어요 이거?
이건 자연스러운 것도 아니야.
아, 이게 난데? 그럼 뭐 어떻게 찍죠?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되나요?
나 그게 진짜 너무 오빠 오빠.
자, 형 여기 봐요.
네.
그것도 아니고.
오그라들어서요.
아니, 너무 이게 형이 오그라든다고 하니까 그 표정이 너무 부자연스럽다 그래야 되나?
아.
자, 일단 형 핸드폰 해봐요. 핸드폰. 나가 형. 아, 형. 그러면 바꿉시다. 음료수. 형, 형, 형.
네, 어떻게 쳐다봐야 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진짜로.
아, 나 렌즈 빠질 뻔했어.
<laughs> 아니, 어떻게 찍어요? 아, 나 너무 어려워. 이렇게 찍을 때 형 이러면은 어, 어떻게 봐요?
형, 이게
아, 이렇게 그냥.
<laughs>
약간 이렇게, 이렇게, 어? 약간 이렇게 보면 돼요.
형 만약에 혹시 모르는 사람이 저기요 이러면 어떻게 쳐다봐요?
예?
이렇게 이렇게 쳐다보죠. 자연스럽게. 예?
아니요?
이렇게.
뭐래요? <laughs> 이렇게 쳐다보는데.
아, 구라치지 마세요.
사진을 아무리 못 찍어도 이 방법이면 어, 열 장에서 두 장은 건집니다. 셀카 켜봐요.
오케이. 저 혼자 셀카 찍으면 되나요?
네, 셀카 찍고 있으면 됩니다. 자, 마음의 준비 됐나요?
아, 네.
하나, 둘, 셋.
괜찮은데?
이상하지 않아요?
아니요? 개 잘하는데?
아, 그래요? 제가 이래서 사진을 안 찍나 봐요. 남들이 이렇게 봤을 때 어, 잘 나왔다, 멋있다 이렇게 하는 사진이 제 눈에는 이상해요.
안 찍어봤으면.
찍어, 어, 많이 안 찍어보기도 했고
아, 여러분들은 어때요? 아, 제가 이래서 사진을 못 찍나 봐요. 사진 찍을 때 오그라들고.
어색하지.
예. 사진 너무 감사합니다. 극딜 박힐 거예요 아마.
아, 잘 나왔다 그럴걸요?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.
그래서
오빠 너무 잘 나왔.
이거지.
그래서 극딜 박히는 거예요. 왜냐, 저는 영상으로 일단.
아, 이미 다 까발려졌다?
네, 그리고 제가 얼굴을 막 쓰잖아요. 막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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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.
아니, 그것도 있고, 근데 저는 오빠를 실제 많이 봤으니까 확실히 영상보다는 실물이 훨씬 나아요. 성이 좀 그래 보이는 건 많아.
아, 그 소리는 좀 많이 듣죠. 아, 지나가다가 여자 만나면 그런 소리 많이 듣더라고요. 예! 갑시다.
갑시다.
형 다음에 또 봐. 빠빠루.
안녕.
잘 가.
유튜버 건호님 사진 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근데 저는 아무래도 뭔가 부자연스러워요.
아, 뭐 그렇게 찍어줬던 게 아니니까.
네, 저는 거의 포토샵을 안 하기 때문에 포토샵을 한 제 얼굴이 약간 주작 같습니다. 주작러 이환. 어, 일단은 나는 말이지 구라 없이 진짜 레알로 약간 그분들이랑은 좀 먼 세계 같아요. 왜냐면은 저 머리도 막 특이하게 막 고데기를 말거나 뭐 약간 그런 거 안 하잖아요. 그 사진 할 때 그것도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진짜 못 믿을지도 모르겠지만 약간 좀 사는 일상이 좀 남자 같아요. 상남자. 아니 그, 아니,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아무튼 인스타 그래도 자주 올릴게요. 그러니까 인스타 팔로우 해주라.